안녕하세요. 뉴스 365입니다. 365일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대한민국 트로트와 K컬처의 가장 뜨겁고 생생한 현장을 누구보다 빠르게 전해드리는 핫이슈 전문 채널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이 기다려온 그 이야기의 문을 엽니다. 2025년 겨울 서울 명동 롯데호텔 본사 34층 임원회의실. 평소라면 고요하고 정제된 공기만 감돌던 이 공간에 그날은 묘한 긴장감이 흘렀다. 그리고 오후 2시 11분 롯데그룹 회장 신동빈의 서명이 들어간 한 장의 문서가 임원진 테이블 위에 놓였다. 임영웅 롯데호텔 Global Hospitality Ambassador Approved. 단 3줄의 문장이었다. 그러나 이 짧은 문장은 롯데호텔뿐 아니라 한국 프리미엄 호텔 업계 전체를 크게 흔들어 놓았다. 롯데그룹 최고 의사결정권자인 신동빈 회장이 직접 결재했다는 사실이 전해지자 업계 관계자들은 동시에 한 가지 질문을 던졌다. 지금 이 타이밍에 왜 임영웅인가? 그 답은 의외로 명확했다. 업계 분석은 이렇게 말한다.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국민 신뢰도 1위 브랜드 보이다. 실제로 2023, 2025년 소비자 조사에서 가장 믿고 선택할 수 있는 한국 남성 아티스트 1위를 기록한 인물은 늘 임영웅이었다. 여기에 팬덤의 구매력, 품격 있는 이미지, 글로벌 확장성까지 감안하면 럭셔리 호텔 브랜드가 찾는 완성형 모델이라는 평가가 뒤따랐다. 롯데호텔 마케팅본부 한 임원은 이렇게 말했다. 브랜드 가치와 영웅 브랜드의 감성 충돌이 완벽했습니다. 호텔의 클래식한 우아함 볼, 임영웅의 단단한 신뢰성, 사실상 흔치 않은 조합이죠. 흥미로운 점은 내부에서 이 프로젝트에 붙인 코드명 H-Bridge였다. H는 hero, bridge는 브랜드와 세계를 잇는다는 의미. 롯데호텔 글로벌 전략팀은 올여름부터 임영웅에 대한 다각적 리서치를 진행했다고 한다. 고객 충성도, 국내 해외 여성 고객 선호도, 브랜드 신뢰도 상승률, 유튜브 SNS, 해외 조회수, 일본, 태국, 베트남 관광객 반응 분석. 특히 눈에 띈 것은 임영웅 관련 콘텐츠의 일본, 대만, 싱가포르 조회수 폭증, 6개월간 88.4% 자료였다. 여기서 결정적으로 신동빈 회장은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호텔 산업은 결국 사람의 감성을 다룬다. 고객을 웃게 하는 사람, 고객에게 위로를 주는 사람. 임영웅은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아티스트다. 그 한마디로 모든 진척 속도가 최고 속도로 바뀌었다. 롯데 측의 제안은 물론 파격적이었다. 하지만 더 흥미로운 건 임영웅이 이 계약을 수락한 이유이다. 임영웅은 오래전부터 전국 투어, 해외 공연을 오가며 호텔이 아티스트의 집 같은 공간이라는 이야기를 자주 해왔다. 그에게 호텔은 단순한 숙소가 아니라 무대를 준비하는 숨은 무대였다. 임영웅 측 관계자는 비공식적으로 이렇게 밝혔다. 매년 전국을 돌며 숙소를 수백 곳 이용합니다. 그중 롯데호텔에서 받았던 안정감이 유독 컸습니다. 안심된다는 느낌이 있었다고 하세요. 결국 브랜드 이미지 플러스 개인적 경험.
플러스 아티스트 철학이 한 지점에서 완벽하게 맞아떨어졌다는 것이다. 정확한 금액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광고업계에서는 3년 계약 60억, 75억 추정 보고서가 이미 돌고 있다. 롯데호텔은 기존 글로벌 앰버서더, 톰 히들스턴, 니콜 키드먼급의 예산을 참고해 동일 수준의 대형 캠페인을 기획 중이다. 광고계 한 관계자의 말은 더 구체적이다. 호텔 광고는 일반 FMCG 광고와 급이 다릅니다. 해외 촬영, 글로벌 플랫폼 송출, 이미지 라이선스 포함하면 사실상 연예계 톱급 계약이죠. 실제로 이번 프로젝트는 서울, 부산, 하노이, 도쿄, 뉴욕 등 롯데호텔 주요 글로벌 지점에서 동시에 선보일 계획이다. 내부 유출 사진에 따르면 임영웅의 첫 롯데호텔 화보는 Midnight Prestige 콘셉트로 진행된다. 장면은 이렇다. 새벽 1시 호텔 스위트룸 내부, 블랙 벨벳 재킷, 잔잔한 조명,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 야경, 피아노 위에 놓인 와인 한 잔, 그리고 카메라를 향한 임영웅의 한마디. 편안함이 품격을 만든다. 이 한 장면이 티저로 공개되자마자 롯데호텔 글로벌 계정 팔로워 수는 24시간 만에 12만 명 증가했다. 이 정도면 브랜드가 왜 그를 원했었는지 설명이 필요 없었다. 계약 발표 이후 롯데호텔은 일본, 대만, 베트남 고객 예약률이 눈에 띄게 증가했다고 밝혔다. 특히 일본에서는 임영웅 효과가 강했다. 일본 트위터에서는 전 임영웅 롯데호텔이 실트 3위까지 오르며 현지 K트롯 팬덤이 폭발적으로 반응했다. 한 일본 팬은 SNS에 이렇게 남겼다. 롯데호텔에 묵으면 임영웅님의 품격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행 계획을 다시 짜고 있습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해외 확산은 롯데 입장에서 돈으로 살 수 없는 효과이다. 발표 당일 롯데그룹 내부에는 7분짜리 영상 메시지가 공유되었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신동빈 회장은 이렇게 말했다. 브랜드의 품격을 완성하는 건 건물이 아닙니다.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지금 임영웅입니다. 그 순간 회의실 안박수가 터졌다고 한다. 그리고 이 메시지는 롯데그룹 내부 직원들 사이에서 역대급 명언으로 빠르게 회자되었다. 또 하나의 소식. 이미 롯데호텔 내부에서는 임영웅 시그니처 객실 Hero Suite 제작이 검토 중이라고 한다. 고급 목재 인테리어, 영웅 블루 포인트, 조명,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임영웅 사진, 예술 작품 전시, 특별 기념 굿즈 제공. 롯데호텔 한 임원은 웃으며 말했다. 히어로 스위트룸은 솔직히 열리면 예약 1년 대기는 기본일 겁니다. 팬덤을 잘 아는 발언이었다. 그 여진이 채 가라앉기도 전 업계는 또 한 번 예상치 못한 폭발음에 뒤흔들렸다. 바로 롯데면세점 롯데 듀티프리 내부에서 흘러나온 충격적인 검토안 때문이다. 인천국제공항 2터미널 초대형 LED wall 임영웅으로 교체 검토 중. 이 문장은 단숨에 광고, 관광, 항공 업계를 흔들어 놓았다. 왜냐하면 그곳은 세계 상위 0.1% 스타만이 서는 자리였기 때문이다. 인천공항 2터미널 도착층 중앙.
해외 여행객이 한국 땅을 밟는 순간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되는 가로 24m, 세로 8m의 초대형 LED 스크린. 이곳은 지금까지 할리우드 프리미엄 스타 혹은 세계적 럭셔리 브랜드 모델만이 오를 수 있는 사실상 광고계의 작위 주의웨이 같은 공간으로 불렸다. 그동안 이 자리를 장식한 얼굴들을 보면 명확해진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스칼렛 요한슨, 틸다 스윈튼, 밀라 요보비치, 톰 히들스턴, 이름만 들어도 세계급 그 자체인 인물들. 한국 아티스트가 이 스크린의 메인 주인공으로 단독 선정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 그런데 이 기록이 임영웅으로 인해 흔들리고 있는 것이다. 롯데면세점 글로벌 전략팀 한 관계자는 익명 조건으로 이렇게 말했다. 해외 고객의 반응, SNS 해외 조회수, 브랜드 우호도. 임영웅은 현재 한국에서 가장 안정적인 얼굴입니다. 그리고 수치적으로도 이미 세계 톱급입니다. 롯데면세점이 지난 3개월간 비공개로 진행한 해외 고객 선호도 파일럿 조사사는 더 놀라운 결과를 담고 있었다. 일본 여성 고객 35, 50대 선호도 87%, 태국 관광객 호감도 79%, 베트남 고객 브랜드 신뢰도 상승 효과 62%, 대만 관광객 조회수 영상 체류 시간 142% 증가. 이 숫자들은 업계 기준으로는 이례적이었다. 특히 일본 임영웅의 무대 영상이 일본 유튜브에서 재생시간 누적 1억 분을 돌파하면서 롯데면세점 내부에서는 임영웅은 동아시아 여성 시장의 정중앙에 있다라는 평가가 굳어졌다고 한다. 실제로 일본 공항에서도 임영웅 관련 굿즈를 들고 한국으로 향하는 팬들이 증가하고 있다는 여행사 JTB의 소규모 리포트도 존재한다. 롯데호텔 앰버서더 계약이 발표되자마자 팬덤 고객 반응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는 점도 큰 역할을 했다. 롯데호텔 글로벌 계정의 팔로워는 단 하루 만에 12만 이상 증가했고 호텔 예약 페이지는 한국, 일본, 베트남, 대만에서 동시에 접속자 폭주를 겪었다. 롯데면세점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호텔 반응을 보고 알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광고 모델이 아니라 시장을 흔드는 파워 브랜드라는 걸요. 결국 호텔, 면세점, 관광, 항공을 아우르는 하나의 거대한 그림이 그려지기 시작한 것이다. 흥미로운 점은 롯데호텔 계약을 결재한 신동빈 회장이 이번 면세점 광고 검토에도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 롯데그룹 내부 문건에 따르면 회장은 호텔 계약 직후 간략히 다음과 같이 언급했다고 한다. 임영웅은 브랜드의 품격을 높이는 얼굴이다. 시너지를 극대화하라. 이 문장이 면세점, 백화점, 관광 계열사 전체의 빠른 움직임을 촉발시킨 것으로 알려졌다. 롯데면세점 내부에서는 이번 인천공항 LED wall 프로젝트에 코드명 H-Global Phase 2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한다. Phase 1은 호텔 앰버서더, Phase 2는 공항 LED 글로벌 주목도 확대. 명확한 단계 전략이 이미 존재하는 셈이다. 흥미로운 건 이번 소식에 가장 먼저 반응한 곳이 일본도 중국도 아닌 싱가포르라는 점이다. 싱가포르 최대 온라인 커뮤니티 하드웨어 존에는 올라오자마자 이런 댓글이 달렸다.
한국의 임영웅? 우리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는 가수다. 인천공항에서 그 얼굴 보면 여행 기분 제대로 날 듯. 또한 싱가포르 공항창의에서 진행 중인 아시아 팬덤 소비력 연구에 따르면 싱가포르 중장년 여성 관광객이 한국 여행을 선택하는 첫 번째 이유가 K-드라마, K-music 감성이라는 통계도 있다. 이 시점에서 임영웅이라는 존재감은 면세점에게 절대적인 무기가 될 수밖에 없다는 계산이 나온다. 문제는 이 LED 월이 선정이 극도로 까다로운 공간이라는 것. 광고비가 일반 디지털판의 약 5배, 광고 심사에 공항공사, 가출입국 항공사, 보안팀이 전부 참여. 메시지 브랜드, 이미지, 국가 홍보성까지 고려해야 함. 그런데 임영웅이 논의되기 시작하면서 위원회 자체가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했다고 한다. 한 항공사 홍보팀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이 자리는 원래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나 할리우드 톱스타만 서는 자리였습니다. 한국 가수가 여기 올라가는 건 솔직히 사건입니다. 위원회 내부에서는 임영웅은 광고가 아니라 문화적 얼굴이라 예외 케이스로 검토 가능하다는 의견도 나온 것으로 알려졌다. 아직 공식 발표 전이지만 면세점 내부 디자이너가 제작한 티저 시안 몇 장이 업계 단톡방에서 공유되며 큰 화제가 됐다. 시안은 다음과 같은 스타일이었다. 블랙 슈트, 인천 활주로를 배경으로 한 황금빛 조명, 헤드라인 Welcome to Korea, Welcome to Hero. 화면 전하반으로 등장하는 임영웅의 미소. 이 단 한 장의 시안만으로도 SNS에서는 벌써부터 팬들의 공항 성지순례가 예고되고 있다. 공항에 임영웅이 등장할 가능성이 알려지자 팬덤 커뮤니티는 바로 들썩였다. 인천공항 가는 이유 하나 더 생겼다. 여행 갈 때마다 임영웅 얼굴부터 본다니 이게 무슨 국가적 행복? 공항 스탬프보다 영웅 스크린 인증샷 먼저 찍겠다. 실제로 팬들이 공항 방문 여행 일정까지 맞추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중이다. 관광업계에서는 벌써 영웅 광고 투어 패키지 같은 아이디어가 회의실에 올라오고 있다고 한다. 롯데호텔, 롯데면세점, 인천공항이라는 국가 관문 3축 모델이 임영웅이라는 이름 하나로 연결되기 시작했다. 단순 광고가 아니다. 단순 모델 계약도 아니다. 이건 완벽한 브랜드 체질 변화다. 그리고 동시에 K-트롯 아티스트 최초의 글로벌 프리미엄 포지셔닝이다. 광고계 한 고위 관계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임영웅은 지금 단순한 스타가 아닙니다. 브랜드, 국가 이미지, 관광산업이 동시에 반응하는 한국형 메가 브랜드입니다. 인천공항 LED 월에 그의 얼굴이 뜨는 순간 그 장면은 하나의 시대를 정의하게 될 겁니다. 그 말이 과장이 아니라는 것은 숫자와 반응이 이미 증명하고 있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 덕분에 뉴스 365는 언제나 더 깊이 있고 더 정확한 소식을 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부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가치 있는 이야기, 감동과 놀라움을 전하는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늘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의 내용은 콘텐츠 제작을 위해 구성된 스토리와 설정을 포함하고 있으며 사실과 다른 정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잘못된 정보 전달을 방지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검증하고 있으나 정확한 사실과 다를 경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라인 및 오정보 허위 정보 관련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즉시 수정하거나 조정될 수 있습니다.